이천이십사 제네시스 G 칠십 리뷰. 날렵한 감각의 컴팩트 럭셔리 세단. 제네시스 G 칠십은 제네시스 세단 라인업 중 가장 작지만 가장 스포티한 모델입니다. 이천십팔 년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운전 재미와 고급스러운 사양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해 세그먼트에 충격을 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형 G 칠십은 외관 기술 기본 엔진 출력이 크게 개선돼 BMW 삼 시리즈, 벤츠C클래스, 아우디 에이포와 본격적으로 경쟁합니다. 외관 디자인, 대담하면서도 균형 잡힌 스타일. 이천이십사 년형 G 칠십은 제네시스 최신 패밀리룩을 적용해 더욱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넓고 낮은 crest 그릴과 브랜드 시그니처인 두 줄 엘이디 헤드램프가 배치돼 차체가 넓어 보입니다. 보닛과 펜더는 근육질이지만 과하지 않으며 긴 보닛, 짧은 트렁크, 살짝 올라가는 벨트라인이 클래식 스포츠 세단 비율을 완성합니다. 크롬 윈도우 트림, 십구 인치 휠, 옵션, 후면부의 두 줄 테일램프와 듀얼 머플러 팁이 스포티함을 더합니다. 과도하게 화려한 경쟁차들에 비해 G 칠십은 프리미엄과 스포티함을 균형 있게 보여줍니다. 실내, 운전자 중심의 고급감. 실내는 운전자에게 집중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대시보드와 센터 콘솔이 살짝 운전석 쪽으로 감싸며 콕핏 느낌을 줍니다. 소프트 터치 소재, 리얼 알루미늄, 옵션의 나파 가죽 시트 스티치, 다양한 컬러 조합으로 고급감을 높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형부터 십 점 이오 인치 터치스크린, 신형 그래픽, 빠른 반응, 이 적용돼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유선 연결을 지원합니다. 디지털 계기판, 옵션, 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앞좌석은 열선 통풍 기능을 제공하며 지지력이 좋아 스포티 주행에 적합합니다. 뒷좌석은 성인 단거리 이동에는 무난하지만 경쟁차보다 공간이 좁습니다. 트렁크도 십 점 오 씨유, 에프티, 약 이백구십칠 리터 정도로 소형 편입니다. 방음은 준수하며 렉시콘 오디오, 옵션은 선명하고 힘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파워트레인과 성능. 이천이십사 년형 G 칠십의 핵심은 성능입니다.
기본 엔진이 이 점 오 리터 터보, 기존 이 점 영 티에서 업그레이드로 변경돼 최고 출력 삼백 마력, 최대 토크 사십삼 점 영 킬로그램 엠를 발휘합니다. 상위 모델은 삼 점 삼 리터 twin-turbo 브이식스로 삼백육십오 마력, 오십이 점 영 킬로그램 엠를 내며 두 엔진 모두 팔 단 자동 변속기 후륜 구동이 기본, 에이더블유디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 점 오 티 후륜 기준 영 백 킬로미터 퍼 아워 약 오 점 육 초, 삼 점 삼 티는 사 점 오 초대의 가속력을 보입니다. 패들 시프트로 수동 변속도 가능하며 변속 반응도 빠릅니다. 브이식스 후륜에는 기본, 이 점 오 티 스포츠 프레스티지에는 옵션으로 엘에스디, 차동 제한 장치, 가 적용돼 코너링이 더 날카롭습니다. 에이더블유디는 안정성을 높이지만 약간의 후륜 재미는 줄어듭니다. 주행감각. 지칠십의 섀시 세팅은 강점 중 하나입니다. BMW 세 시리즈를 벤치마킹한 결과 강성이 높은 차체 multi-link rear 서스펜션, 정교한 댐퍼가 민첩한 코너링을 가능케 합니다. 스포츠 프레스티지 브이식스 모델에 적용된 전자식 댐퍼는 컴포트 스포츠 모드 전환이 가능합니다. 컴포트에서는 일상 주행에 충분히 부드럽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차체가 단단해지고 조향감이 묵직해져 운전 재미를 줍니다. 고성능 브렘보 브레이크, 상위 트림와 staggered 타이어가 제동과 접지력을 강화합니다. 동급에서 드물게 럭셔리와 주행 재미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모델입니다. 첨단 기술과 안전. 지칠십은 기본 사양부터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풍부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정지 재출발 포함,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보행자 감지 등이 탑재됩니다. 첨단 기술과 안전. 지칠십은 기본 사양부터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풍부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정지 재출발 포함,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보행자 감지 등이 탑재됩니다. 옵션으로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중앙 유지 자동 차선 변경, surround view 카메라, 전후방 주차 센서, 스마트키 원격 주차 보조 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티에이, 무선 업데이트, 클라우드 내비, 음성 명령, 헤드업 디스플레이, 무선 충전, 전후 유에스비 포트 등 최신 편의 기능도 잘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과 ownership. 지칠십의 최대 강점은 가격 경쟁력입니다. 이 점 오 티가 약 사만 이천 달러부터 시작해 삼 점 삼 티 에이더블유디 스포츠 프레스티지 풀옵션도 오만 칠천 달러 정도로 독일 경쟁차보다 수천 달러 저렴합니다. 제네시스는 삼 년 삼만 육천 마일, 약 육만 킬로미터, 무상 점검과 픽업 delivery 서비스, 오 년 육만 마일 기본 보증, 십 년 십만 마일 powertrain 보증까지 제공합니다. 구입 후에도 비용과 번거로움이 줄어듭니다. 아쉬운 점. 뒷좌석과 트렁크 공간이 경쟁차보다 좁습니다. 큰 화면에서는 아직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가 지원되지 않습니다. BMW 엠 쓰리 벤츠 씨 육십삼 같은 고성능 버전이 없다는 점도 아쉬울 수 있습니다. 물론 삼 점 삼 티도 충분히 빠릅니다. 그리고 전시장 서비스 네트워크는 아직 독일 브랜드만큼 촘촘하지 않습니다. 총평. 이천이십사 제네시스 지칠십은 이미 매력적이던 컴팩트 럭셔리 스포츠 세단을 한 단계 더 발전시켰습니다. 대담하면서 세련된 디자인, 고급스러운 실내, 향상된 기본 엔진, 그리고 여전히 뛰어난 핸들링으로 완성도 높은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이제 지칠십은 단순히 가성비 좋은 대안이 아니라 진정으로 갖고 싶은 차가 됐습니다. 출퇴근길엔 편안하고 주말에는 winding road를 즐기고 싶은 운전자에게 독일차 못지않은 대안을 제공합니다.